안녕하세요. 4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에 있어 신중론이 확대되면서 일부 지역은 다시 관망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기 신도시를 비롯해 주요 재건축 단지와 지역을 중심으로 가격 상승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규제 완화로 개발 기대감이 높은 곳은 거래 움직임이 이어지는 것과 달리 일부 지역은 급매조차 거래를 망설이는 분위기입니다. 새 정부의 뚜렷한 정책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 이러한 혼조세는 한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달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0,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8.6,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수도권 아파트 상승률은 0.04%로 지난주 0.05%보다 더 낮은 변동률 유지하고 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4%위 낮은 상승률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0.04%, 전세 0.06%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4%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16%, 부산은 0.04%, 울산은 0.03%, 대구는 마이너스 0.03%, 대전은 마이너스 0.06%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62.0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달서구 전체 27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584개로 지난주 대비 220개 증가하였습니다. 18개 단지에서 매물 21건이 가격을 올리고 83개 단지에서는 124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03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상인동, 보성은하의 109동 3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억에서 2.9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상인동, 상인대성 스카이렉스, 주상복합, 위 101동 10층, 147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5억에서 9.9억으로 0.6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상인동, 상인동방, 현대의 101동 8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2억에서 3.05억으로 0.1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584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653개, 25.11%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3,953개, 60.04%, 동일 매물은 183개, 2.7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3.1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378개, 66.49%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00개, 18.23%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211개, 3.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1.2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달서구 277개 아파트 단지에는 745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23개 평형에서 29.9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52.08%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3.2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시 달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삼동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주상복합 평당가가 2,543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상인동 상인역 2 편한세상 2단지 평당가가 2,123만원으로 2위, 대천동 월배 삼정그린코아 카운티 평당가가 2,093만원으로 3위, 월성동 월성 2 편한세상 평당가가 2,084만원으로 4위, 이어서 월성동 월성월드메르디앙, 상인동 상인역 2 편한세상 1단지, 감삼동 감산보성청실, 월성동 대구월성협성유포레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시 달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진천동 진천역대우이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84억보다 25.7% 저렴한 3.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호산동 삼성한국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27억보다 24.19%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7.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센트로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22억보다 23.53% 저렴한 1.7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아엘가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09억보다 21.54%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2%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5억보다 21.8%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8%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